초의 포가요, 한의 사선으로 가가지고요, 향후에 이 차로다가 이 면포를 취하고 사과포를 취했을 때 귀로 붙는 수도 한번 노려볼 수도 있고요. 응스타준으로 갔다가 상대에서 상대가 대응수를 도지면 다시 포가 하포로 빠지면서 중포에서 하포로 전환을 한번 해볼 수도 있는 거고요. 중앙상이요, 이쪽에 긴상으로 뜨면 어떻게 됩니까? 긴상으로 뜨면은 포를 옆하면은 상이상을 취합니까? 상이상을 취하면은 그때 차로다가 아, 뭐 상이 취하면서 상이 다시 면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 수가 성립이 안 되겠네요. 이 차로다가요, 포를 취하거든요. 그러면 궁이 취하면은 차장군의 외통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사로다가 차를 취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 차가요, 면포를 취하고 장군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사로 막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 차가요, 마까지 취하게 됩니다. 그러면 마가 차를 못 취해요. 포장 때문에. 다리가 지금 얇아져 가지고 상이 이동하면서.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상이 중앙상이 면줄에 있었을 때는 차 하나로 양포 교환이 됐다면, 양포 교환을 만들어내는 거였다면은, 지금 만약에 한에서 느슨하게 대응을 했을 경우에는 초에 차가 포를 취하고 사로 받았을 수밖에 없는데, 사로 받았을 경우에는 차가 면포를 취하고 장군에 사로 막으면 차가 이 마까지 취해버리기 때문에 그 이후에 또 차가 뜨면서 또 상장도 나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한에서 위기를 맞게 됩니다.
네.
김철 선수 이 부분 꼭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요. 중요한 대목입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정국봉 선수 지금 일, 이, 삼, 사국, 사국제잖아요. 결국 사, 사국제인데 지금 가장 공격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정국봉 선수입니다. 거의 뭐 파상적인 공격이네요.
그렇습니다. 이번 오픈장기 최강전 전체적으로 경기 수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이 많은 경기를 이기고 이제 드디어 결승전이기 때문에 두 선수 모두 굉장히 우승을 향한 열망이 클 겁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이 포를 만지는데 뭔가 감지한 것 같습니다. 일단 피해놓고요. 피해놓고 저렇게 되면은 중앙상에 의해서 한의 상이 지금 상교환이 될 수도 있고요. 좌진 쪽에는 초의 상과 우진, 우사줄에 있는 한의 상이 교환이, 교환을 시켜놓고 싸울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은 교환시키는 것은 기물상세를 통해 가지고 상대 진영을 계속 허무는 전략인 거고요. 기물, 어, 교환을 안 시킨다는 것은 좌진 쪽에 있는 초의 상이 위치하면서 좌진 쪽에 있는 한의 마가 뜰 수가 없거든요. 상장군 때문에.
네.
그런 어떤 상대의 기물을 묶어놓는 효과를 계속 유지하는 전략으로 갖고 갈 수도 있습니다.
아, 상위 진출하나요? 그 흐름을 잘 살려가지고 좀 정국봉 선수 계속 압박하고 있는데
네, 병을 진격시키면서 상을 노리는데요.
역시 후퇴를 모르는 김철 선수. 다소 불리한 상황인 것 같은데도 과감하게 지금 병을 올려서 강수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정국봉 선수 다음 대응수 지금 병한테 상을 만지는데요. 아, 거기 급소가 있네요. 병을 취해버리네요.
네.
마가상을 취하게 되면은 취할 수가 없죠. 마가상을 취하게 되면은 삼선을 위치하고 있는 차가 좌진 쪽에 있는 말을 취하기 때문에 지금 중앙마라서 상을 취할 수가 없어요.
김철 선수 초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강수, 강수 들어갔습니다. 지금 좌진 쪽에는 한의 병이 모두 제거됐습니다. 우진 쪽에는 양차가 침투해 있는 상황, 좌진 쪽에는 양상이 지금 침투해 있는 상황. 중보는 우사줄에서 한의 궁성을 노리고 있고요. 아, 저렇게 지키는 수가 있네요.
네, 포를 넘기면서 차의 공격에서 상을 지켜냅니다.
아, 저렇게 지키, 지키는 수가 있었네요. 그 다음에 상으로 상을 취하면서 포로 다 차를 거는 수가 같이 성립이 되기 때문에 지키면서 약간 선수의 느낌도 나네요. 상으로 상을 취하면은 마가 뜨면서 좌진 쪽에는 상을 취하고요. 포가 차를 거니까 마로 상을 취할 거거든요. 만약에 상이 상을 취하면서 포가 차를 걸면요. 마가 좌진 쪽에는 상을 취하든지 또는 마가 후퇴하면서 상을 취하면서 우사줄에 있는 포를 걸, 걸 거거든요.
네.
근데 이 마가 이탈됐을 경우에는 이 원앙마가 깨지기 때문에 우진 쪽에 있는 초회차가 언제든지 좌진 쪽에 있는 말을 취할 수도 있다. 이런 부분을 또 감안해야 되고요. 수가 복잡하게 걸려 있는데요. 약간 위험 요소를 제거하고 일단은 말을 지키네요. 일단 중앙마가 언제든지 뜰 수 있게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중앙마가 상을 취하게 되면은 이 마의 연결고리가 깨지기 때문에 우진 쪽에 있는 초회차가 이 말을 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차를 한 칸 내리면서 이 말을 지킴으로 인해 가지고 향후에 중앙마로 이 상을 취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어, 기물들이 아주 복잡하게 얽혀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정국봉 선수 신중합니다. 지금 승부를 낼 수 있는 결정적인 포인트를 지금 찾는 것 같습니다. 이미 유리한데요. 이미 유리한데 한 수 한 수를 진짜 집중을 다해가지고 최고의 수를 찾고 있습니다. 지금
정국봉 선수 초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김철 선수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지금 기물이 많이 열세해요. 좌진 쪽에 있는 병들은 지금 모두 없어졌고요. 우진 쪽에 병 하나 살아있는데 그래도 공격형 기풍답게 수비 진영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초의 진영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렇습니다.
정국봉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근데 한의 공격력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지금 양상과 양차가 한의 진영에 침투하면서 계속 압박을 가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좌진과 우진의 한의 차가 본인의 진영에서 나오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지금은 한에서 공격하는 시간이 없어요. 공격을 오면 바로 지금 초에서 공격을 가할 수 있는 형태를 지금 자리를 잡아놨기 때문에 한의 기물들이 초의 진영으로 들어가는데 시간이 없죠.
김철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우선 초의 공격들을 잘 막아내는 것이 먼저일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지금 좌진 쪽에 상을 죽이나요?
첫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상을 포기하고 중앙말을 진출시켰는데요, 정국봉 선수. 아, 일단은 그 상을 죽이고, 죽이고 중앙말을 좌사줄로 배치시키면서 앞으로 나아가면서 좌진 쪽에는 한의 말을 걸겠다. 그쪽에 연결고리를 깨트리겠다라는 건가요? 줄 건 주고, 일단 이미 많이 정국봉 선수 기물 우위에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죽일 건 죽이고 더 아픈
네.
김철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데를 집중적으로 공격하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이런 뜻인 것 같은데요.
네, 김철 선수는 앞서 초읽기 첫 번째 초읽기 사용하고 이제 두 번째 초읽기도 사용을 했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아, 김철 선수 위기는 위기인가 보네요. 지금 초읽기 두 개 사용하고 지금 마지막 초읽기 하나 남은 상황인데, 아, 여기서 또
보통 앞선 경기들에서는 김철 선수가 공격을 하고 정국봉 선수가 수비하는 형태였는데 이런 정국봉 선수의 공격이 좀 정-, 김철 선수를 당황시키지 않았나 싶네요.
그렇습니다. 일단 포를 한번 쫓아보고요. 포를 한번 쫓아보고요.
네, 김철 선수 좀 당황스러워 보이죠?
그렇습니다. 정국봉 선수 지금 물러섬이 없어요. 벼랑 끝에 섰습니다. 이번 판을 반드시 승, 이겨야지만 오 회전까지 결승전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중앙마로요. 중앙마로 이 상을 타격한, 취한다면은요, 마가 뜰 수는 없어요.
김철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이쪽에. 왜냐하면은 상이 이쪽에 이쪽 말을 겨냥하거든요.
네.
살을 올리기 전에는, 자살에 살을 올리기 전에는 마가 못 떴거든요. 상장군 때문에. 하지만 살을 올렸다는 것은 자신 쪽에 있는 말을 언제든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하겠다 이런 뜻인 것 같고요.
네, 초에서는 좌진상으로 이제 우진에 있는 한의 상을 취했죠.
네, 그렇습니다. 기물을 교환하면서 일단은 상대가 좌사줄 쪽에는 살을 올리면서 상장군에 대한 압박을 풀어나가니까요. 거기까지 자진 쪽에 계속 어, 위치하고 있던 초의 상이 역할을 다 했다고 판단한 거거든요. 그 타이밍에 이제 우사줄에 있는 한의 상과
네.
정국봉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교환하면서 이제 상대의 수비 진영의 벽을 조금 더 얇게 만드는 효과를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과감하게 막아 들어갑니다. 어렵습니다. 아, 거기 기상이 나오는 수가 있었네요. 아, 그걸로 막는 수가 진짜 좋은데요. 기상이 나오면서 좌진 쪽에는 초의 상도 한번 걸어보고요.
네.
자, 두 칸 내려오면서 면포 걸고요. 피하지 않고 또 차대 요청.
차대를 하게 되면 우진을 장악하고 있던 초의 차 하나가 없어지는 거다 보니까 한에서 좀 기세를 펼 수 있겠죠.
일단은 공격력을 약화시키는 건데요.
네.
기물 상세를 통해서 초의 화력을 감소시키는 부분인데, 일단 차대 이후에 좌진 쪽에 마가 또 대치하고 있기 때문에 마대까지는 할 것 같고요.
네, 곧바로 마대 일어났습니다.
아, 어느 정도 지금 풀어갔는데 상이 지금 위험한 상황에서 상을 죽이고 지금 말을 위협하는데요. 야, 정국봉 선수 과감합니다. 지금 상을 죽이면서 말을 지키.
네, 김철 선수는 또 바로 상을 취하지 않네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거기 흔들리면은 면 쪽이 약하다고 보여지는 것 같고요.
네.
아, 그 뒷공간에 수비 진영에 있던 초의 마가 지금 한 걸음 앞으로 나가니까 바로 지금 상을 위협하면서 공격 라인으로, 공격 라인 지금 일 단계입니다. 일 단계. 공격수 일 단계. 상을 위협하는 전략.
김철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상을 안에서 죽이겠다는 거죠. 차가 상을 취하면 좌진 쪽에는 상도, 초의 상도 죽기 때문에, 아, 지금 말을 넣네요. 아, 마가 갈 데가 없어요. 한의 마가 갈 데가 없어요. 지킬 수도 없고요.
네.
초에 포로다가, 한의 포로다가 멱을 막는 정도 수준 예상을 해보는데 형태가 완전히 지금 틀어지죠. 한의 포로 마의 멱을 막으면,
김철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네, 김철 선수 마지막 초읽기 들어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그렇습니다. 멱을 막으면서 버티기로 할 것이냐. 아, 김을 던졌습니다. 네, 김철 선수가 포기를 합니다. 초에 정국봉 선수가 팔십삼 수 만에 완승으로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오늘 벼랑 끝에 놓였던 정국봉 선수, 어, 총력을 다해서 그런지 거의 절대적인 수준으로 김철 선-, 선수를 압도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오늘의 주요 포인트 해설판 보면서 검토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대목입니다. 실전에서 김철 선수가 이쪽 우진에는 상을 안으로 들여 넣으면서, 어, 정국봉 선수가 날카롭게요, 이 포를 상대 진영에 침투시키면서 여기서 거의 승부를 가르는 형태를 만들었는데요. 왜냐하면은 지금 포가 이 자리를 가면서 좌진 쪽에 있는 병을 걸고 우진 쪽에 있는 병을 초회차로 노리는 형태를 만들었기 때문에 실전에서는 병을 살렸고 좌진 쪽에 있는 병을 취하면서 여기서 승부를, 승부의 그 기울기를 지금 정국봉 선수가 가져왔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포가 이 사선에 넘어가는 자리가 굉장히 단순한, 간단하게 보이는 수 아닙니까? 근데 이 부분을 김철 선수가 간과했다는 것은 아닌 것 같고요. 다른 변화수들이 있어서 여기 병을 허용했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지금 병을 먼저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수에 대한 것을 방지를 한다고 보면은요. 초에서는요, 이 상장군을 치는 수가 있습니다. 상장군을 했을 때 지금 장군에 의해서 차가 위험한데요. 한에서는 포로다가 이렇게 막을 수가 있고요. 초에서는 이 차가요, 삼선에 침투하면서 공격을 시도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한에서 역공 같이 공격하겠다고 해서 차를 이런 식으로 진출시키는 행마를 보인다면은 초에서는 과감하게 이 병을 취하면서 강수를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요, 마가 차를 취하게 되면은요, 차가 포를 취하게 되는데요. 다음에 이 차가요, 이 장군에서 외통이 나거든요. 근데 이것을 한에서 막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렇게 미리 장군을 방어한다고 그러면요, 이 앞장에 의해서요, 또 외통이 나기 때문에 안 되고요. 미리 상장을 방어한다는 차원에서 이 사를 넣어서 막는다고 하면은요, 그래도 앞장을, 말을 취할 수도 있지만 앞장을 취하고 사를 넣어 막았을 때 차가 이 포를 취하고 나면은요, 상이 또 차를 걸고 있기 때문에 차가 빠질 거거든요. 그 타이밍에 또 차가 빠지면서 장군의 한의 진영이 완전히 허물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초의 차가 삼선 침투했을 때는요, 한에서는 공격을 할 수는 없고요. 계속 수비 모드로 대국을 이어나가야 되는데요. 이 뒷공간에 한의 진영을 침투했던 차가 또 이동하면서 상을 위협하면은 또 한에서 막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따라서 김철 선수의 선택은 이러한 여러 가지 변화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쪽 상장군을 방어하기 위해서 사, 상을 넣는 행마의 모습을 보여줬는데, 결과적으로 이 포가 넘어가면서 A와 B를 노리는 수가 유효하게 적중하면서 어, 정국봉 선수가 승기를 잡아가지 않았나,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